우와! 우와! <laughs>
제로 에이에스유알에이디에이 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산업강에 있는 집 없는 섬 중 하나에 내려 치킨시 삼만 냥 있고.
영상 편집, 그 편집에 따라 달라요. 어떤 거는 진짜 세 시간 만에 되는 것도 있고, 어떤 거는 여섯 시간, 열 시간 걸리는 것도 있고. 근데 열 시간 걸리는 건 최근에 없는 것 같아요. 공략 영상 찍는 거는 얼마나 걸릴지는 잘 모르겠어요. 공략 영상이 진짜 문제인 게 그거는 기한이 없어. 약간 실전 영상을 뽑으려고 하잖아요. 약간 실전 영상을 뽑으려고 하면은 어디에 될지 몰라요. 집 없는 섬에 내려서 치킨 먹기 미션인데 <laughs> 없는 것 같죠? 똑똑 유스맨. 이거 섬만 파밍하는 미션이었나요? 설마? 이거 섬만 파밍하는 미션 아니었죠? 근데 왜 저는 섬에서만 파밍하고 있죠? 이거 너무 거지 파밍 아니에요? 와, 진짜 이거 너무 거지 파밍 아닌가? 어? 뭐야, 보급인데? 마사카! 가능, 열 가능. 아, 불가능! 어, 이거 안 나와? 보급 보고 오던 게 아니었나? 오늘 진짜 이상한데? 아, 마우스가 옆으로 안 돌아가가지고 무서워서 게임 못 해먹겠네 진짜. 아닌데? 어? 또 보급이다. 열 가능. 엠케이 사사. 엠케이 사사 열 가능. 와, 엠케이 사사 진짜 나오네. 거의 예언자. 사람 있네? 저, 저 사람은 왜 또 삼뚝이야? 아, 내가 삼뚝 안 숨겨놨구나.
아, 삼뚝 안 숨겨놨구나, 내가. 뭐예요, 아저씨 총? 도망쳐야지, 그럼. 근데 저 아저씨 때문에 못 건너요. 건너가야 되는데. 제가 저 아저씨 이층까지 달려와서 대기하고 있다. 근데 저 아저씨는 제가 아니잖아요? 없겠죠? 잠깐만요. 근데 자기장이 어떻길래 제가 여기 있는 거지? <gasps> 자기장이 왜 이래? 아까 제대로 못 봤어요. 위쪽이란 것만 봤지. 너무 위쪽 라인인데? 이거 다 아래에서 많이 다 죽겠다. 이거 삼 페이지인데 스물네 명인 게 자기장이 똥이라서 다, 타 죽겠는데요? <laughs> 전박사 엄청 뜨겠다. 아, 이거 총 쏘면 안 돼요. 이거 총소리 나, 내면 나 어딘지 들켜. 안 돼. 총소리 내면 안 되는데. 아, 근데 지금 눈이 따가워요, 살짝. 눈이 따가워. 따가워. 왜 지형 왜 이래? 너무 좋잖아요, 여기. 말도 안 되게 좋지 않아요, 여기? 오른쪽 다 보이죠? 쪽 길 건너 다 보이죠? 뒤쪽으로 오는 사람도 거리가 조금 능선이 이렇게 완만하게 돼 있어서 제가 잘 안 보여요. 제가 바라보는 이쪽에서 오면은 이게 살짝 아래로 내려가 있잖아요. 그러면 치코리타 하면 저쪽 라인에서 안 보여요. 그리고 이쪽 뒤쪽으로 가야 될 라인도 거의 다 보여서 이게 자리로 잡으러 갈 때 그쪽으로 누가 갔는지도 파악해 줄 수 있어요. 자리 엄청 좋은데 여기? 치코리타 거의 베스트 중에, 오, 여기 기억해 둘게요. 와, 일단 잘 안 보이기도 하고요. 위, 위치적으로 너무 좋아요. 그러니까 가끔 치코리타 풀들 보면은 위치는 좋은데 잘 보이는 풀이나 잘 안 보이는데 위치가 안 좋은 풀들이 있거든요. 근데 여기는, 여기는 별점 한 별 네, 사 점 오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별 사 점 오. 이건 외곽 파밍, 아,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제가 이쪽에 있다가 이쪽에 있는 사람들을 잡고 들어가도 되는데 만약에 이쪽 라인에 누가 들어가 있으면은 그 다음, 그 다음이 너무 힘들다. 맞아. 제가 여기서 치킨 먹었을 때 경우가 다 말도 안 되게 물이 쳐서 중앙으로 들어가서 엎드렸을 때였어요. 굳이 이 정도까지 왔어야 돼 싶을 정도로 가, 가서 뭐라고 해야 되지? 그러니까 이쪽이 사람들이 위험하다고 판단돼서인지 다 중앙으로 안 들어있고 다 외곽에 있어서 그런가? 그리고 서로 외곽을 좀 경계해야 되는 지형 구조라서 그런지 중앙으로 이렇게 들어갔을 때 안 맞을 때가 상당히 많았어요. 보통은 다른 지역이면 이렇게 뛰어가면 진짜 위험하거든요.
여기는 생각보다 걸려본 적이, 뛰어가다 걸려본 적은 없어요. 진짜 특이하게. 여기보다 더 안 보이는 데는 뛰어가다 걸리기도 하는데, 여기는 진짜 정중앙을 막 뛰어가도 가끔씩 안 걸려. 신기 방기, 방기 신기, 방신기. 아, 자기장 걸치나요? 아, 뚝배기 살짝 보이는데? 싸봐요? 아! 아, 이거, 아, 이 자리 사람이 치킨 먹겠다. 아, 이건 좀 그런데. 저 아저씨 잡을 수 있으면 잡아두는 게 최고인데요, 지금. 아, 누나. 오늘은 부스스 편집하고 있었죠. 하, 연막탄 세 개가 있긴 한데, 어, 담벼락에 걸쳐있네? 이거 제가 보기에는 이쪽에 숨으면은 담벼락한테 맞고 왼쪽한테 맞아가지고 차라리 왼쪽 라인으로 갈까? 차라리 왼쪽 강 가면은 근데 또 이쪽이 그냥 기다려서 늦게 가봅시다. 저 아저씨 뭐해? 뭐야? 다시 들어가. 아, 아저씨 뭐해요? 방금 뭐 한 거야? 그치. 아, 저 아저씨 나 잡으려고 진짜. 네, 그건 내 거야. 나이스, 잘했어요, 아저씨. 자리가 좋은데? 이거 저 여기서만 버티면은 서로 싸우겠는데요? 그러니까 이거 왼쪽 각을 막고 오른쪽 담벼락 나오는 것만 잡으면 될 것 같은데요? 에? 잠깐만, 다, 잘 던져. 서로 약간 싸우게 두는 게 제일 좋은. 여기는 한 명.
뭐야? 앞에서 온 줄 알고 나갔었는데 앞이 아니었어요. 아, 담벼락이 아직 걸쳤구나. 담벼락이 아닌데? 나이스, 씨씨.
제로 에이에스유알에이디에이님 후원 삼만 원 감사합니다.
보급을 두 개를 먹었기 때문에 깰 수밖에 없었다.
C C.
You break your back to make me feel again. Suffocate to make me breathe again. Lose your mind from endless praying. Something.